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주 너의 하나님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. 신명기 30장 9절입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일하셔서 뜻을 세우는 것과 실행하는 것 두 가지를 그의 뜻에 따라 주시는 분입니다. 빌립보서 2장 13절입니다. 그러므로 주 예수여 오셔서 나를 강하게 하시고 내가 하는 일을 도우소서. 주님의 은총으로 나의 일을 기억하시고 주님이 그 일을 번영케 하셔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내가 주님의 축복을 상속으로 얻게 하소서. 살로모 리스코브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